막판 변수가 여러 개 있겠습니다만 이준석 전 대표 지금 천하람 후보를 내세워서 이준석 계들이 청년 최고위원들 몇 명 후보 뛰고 있죠. 이 전 대표 지난 3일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. 윤 대통령을 겨냥해서 또 비유를 했는데요. 소설가 이문열 씨의 소설이죠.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. 주인공입니다. 엄석대, 홍경인 씨가 맡았던 그런 역할인데 반장이었죠. 겉으로는 모범생인데 나쁜 짓 다 하고 아이들 괴롭히고 이런 주인공이었는데 본인이 지원하는 천아용인, 천하람, 허은아, 김용태, 이기인 후보들을 통해 복귀 성적을 내야 합니다. 그러면서 엄석대 비유를 했는데 글쎄요, 장 소장님, 엄석대 비유는 또 왜 했고 좋은 성적 내겠습니까? 어떻게 보세요?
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, 이준석 대표가.
<laughs> 예, 예.
그래서 천하람 후보를 좀 결집시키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도 효과에 대한 논쟁이 있더라고요.
네. 네.
아니, 천하람이 주목받아야 하는데 왜 자꾸 이준석 대표가 저렇게 기자회견도 하고 하루에 몇 차례씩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천하람 후보의 여러 가지 뭐 언론에 나타나야 될 여러 가지 뭐 상황에 대해서 본인이 왜 이렇게 점유를 해버리느냐. 그 점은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만 불러일으키는 거 아니냐. 그런 이제 비판도 있고, 반대쪽에서는 아니다. 어쨌든 천하람보다는 지금 이준석 대표 체제의 프레임으로 지금 선거를 치르는 것이 더 효과적일 거다. 이러한 분석도 있더라고요. 결과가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천하람 후보가 2등을 해가지고 결선 가잖아요. 거봐, 이준석 대표 말이 맞았잖아. 이준석 대표 아니었으면 못 갔다니까? 이럴 수 있는 거고, 만약에 이제 3등을 해버리면 거봐, 이준석 대표가 날뛰더니 저렇게 천하람 후보 빛나게 못 해줬어. 이거는 이준석 대표가 천하람 크는 거를 견제한 거 아니야? 이런 또 비판도 받을 수가 있어요.
네.
선거 결과론적인 분석을 우리가 어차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은 이준석 대표랑 제가 연락을 해봤어요. 근데 본인들은 한 25% 내외에 그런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. 그렇다면 어쨌든 결선에 천하람 후보가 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는 것과 25%의 현실적인 이준석 대표를 지지하는 이준석 세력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결집만 하면 최고위원은 1인 2표니까 뭐 허은아, 김용태 이 두 명 다 최고위원이 될 수가 있다.
예. 네.
왜냐하면 나머지 표는 6명이 나눠 먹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가능성이 높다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
둘만 들어가면 성공이라고 보는 건가요?
이준석 대표는요, 본인이 이제 대성공이라고 한 거는 뭐냐면 그냥 천하람 후보가 당대표 되는 거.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공은 천하람 후보가 2등에서 결선 가는 것과 뭐 두 명 다 최고위원 되는 것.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공은 그냥 최고위원 한 명 되고 또한 20% 넘는 득표를 천하람 후보가 얻으면 어느 정도 성공 아니겠냐, 그런 식으로 본인이 생각하고 있더라고요.
예. 존재감을 보여준다. 예.
그러니까 어찌됐든 20% 정도만 넘게 되면 존재감도 보여주고 또한 최고위원 선거에서도 그렇게 불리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이준석 세력이 얼마나 얻느냐, 그거 한번 지켜보시죠.